안녕하세요. 한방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어업용 토지 양도소득세 감면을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. 하나도 빠짐없이 끝까지 따라오시면 혜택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세금을 깎아주려면 일단 거주가 핵심입니다. 토지가 있는 시 군구에 팔 년 이상 살아야 해요. 혹은 바로 옆 시 군구도 인정됩니다. 또는 토지에서 직선거리 삼십 킬로미터 이내 지역도 오케이입니다. 여기에 더해 반드시 수산업 어촌 발전 기본법상 어업인이어야 합니다. 요약하면 내가 팔 년 이상 그 근처 살면서 진짜 어민이냐를 따집니다. 단순히 땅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. 내 노동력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 양식에 직접 참여해야 합니다. 육상해수양식업, 수산종자 생산업을 상시 운영한 기록도 필요합니다. 세무서가 믿을 수 있는 증빙 자료를 꼭 챙기세요. 결국 내가 진짜 팔 년간 양식장을 키웠다를 증명하는 게 관건이죠. 세제 혜택은 올해 안에만 유효합니다. 모든 땅이 다 혜택을 받는 건 아닙니다. 먼저 특별시, 광역시 시에 주거, 상업, 공업지역으로 편입된 뒤 삼 년이 지나면 제외됩니다. 다만 공공개발 보상 지원 국가 지자체 사업으로 편입된 경우는 예외입니다. 둘째, 도시개발로 환지예정지로 지정된 지 삼 년 초과 토지도 감면 대상에서 빠집니다. 환지 청산금만 별도 감면이 가능하니 이 점도 체크하세요. 팔 년 이상 보유하고 직접 양식했다면 놓치면 안 됩니다. 도시개발 예정지라면 예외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. 모든 요건 충족 시 양도소득세 전액 면제라는 엄청난 혜택이 주어집니다. 세무 전문가와 상담해 꼼꼼히 준비하시길 강력히 권합니다. 이제 실제 사례로 감별법을 익혀보겠습니다. 사례 일. 박어민의 경우를 보세요. 박 씨는 전남 여수의 이천 양식장을 이천십오 년부터 본인 이름으로 운영했습니다. 본인이 매일 직접 양식장을 관리하며 여수시에 십 년째 거주 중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매도 예정이라면 양도세 백 퍼센트 감면 대상입니다. 이유는 간단합니다. 팔 년 이상 직접 어업 해당 지역 거주 기한 내 양도. 사례 이. 이 씨는 아버지 땅을 상속받았습니다. 아버지가 십오 년간 사용한 기록이 있고 이 씨는 상속 후 일 년 이상 직접 양식했습니다. 거주 요건도 충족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양도시 감면 가능합니다. 피상속인 기간도 합산 인정되니 상속받은 분들도 희망이 있습니다. 사례 삼. 김어민은 해운대 땅을 십 년 넘게 운영했습니다. 이천이십 년 도시개발지구 편입됐지만 국가주도 사업으로 보상이 지연됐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초 양도시 예외 인정받아 감면이 가능합니다. 공공사업 지연은 예외 사유로 확실히 인정됩니다.
반면 혜택을 못 받는 대표 사례도 살펴보겠습니다. 사례 사. 정씨는 울진 땅 십 년 보유했지만 임대만 했습니다. 본인이 직접 어업에 종사하지 않았고 다른 지역에 거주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양도 계획이지만 직접 사용 요건 불충족으로 감면 불가입니다. 사례 오. 양어민은 인천 연수구 땅을 팔 년 사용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주거지역 편입 후 삼 년이 지나 개발도 없이 방치됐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초 매도 시 예외 사유 없이 감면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도시지역 편입 후 삼 년 경과는 냉정하게 제외됩니다. 거주기간, 어업 활동기간, 도시개발 여부를 하나씩 확인하세요. 혼자 판단이 어려우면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십시오. 관련법 조문은 조세특례제한법 제육십구 조 이삼, 같은 법 시행령 제육십육 조 이삼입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